안녕하세요. 전기차 무시동히터 설치 전문점 쭌카입니다. 포터2 EV 전기 차량인데요. 겨울철 따뜻한 실내 운행을 위해서 MD홍 무시동히터 설치를 진행해 드렸습니다. 원주쭌카에서는 무시동히터 전용 브라켓을 제작해서 엔진룸 안쪽에 안전하고 튼튼하게 설치를 진행해 드리고 있으며 24년형 연료통 풀 커버 출시로 연료통 보호 및 배터리 데임 보호 효과도 있습니다. 송풍구는 운전석 시트 아래쪽에 설치를 진행해 드리고 있으며 360도 회전이 가능해 어느 방향으로든 따뜻한 공기를 전달합니다. 전기차 무시동히터 설치에 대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원주 쭌카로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